And I don't wanna be lonely when winter is freezing and trees start to bolt. And I don't wanna be sitting alone in a room that's just filled with my soul.
맛있는 거. <laughs> 언니도 해요. 맛있는 거. 먹고 싶은 건데.
우와, 막 들어가.
그럼 안 들어가. 아니, 끝까지 꽂아야지. 아, 진짜.
뭐, 화내지 마. 태양 생일이잖아?
빨리 불 붙여야 돼.
여기서 찍으면 좀 이쁠라나?
이거 13인치 하신 거 맞으세요?
네. 그거랑 또 그 가방.
아, 그리고 오슬로도 같이 하신 거예요?
네.
잠시만요.
이 영화 속 주인공이 될 수 있는 연남 카페.
나 아까 본 거 같아. 가자. 어디?
Let's go.
모니카 생일 파티 가자 이제.
쭉 생일 축하해.
헐, 감사해요. 아, 내 것도. 아, 생일 축하해. 잠깐만. 진, 감사합니다. 이건 너 선물이야.
우와, 뭐예요?
감사합니다.
그냥 뜯어 지금?
응, 뜯어. 냅다 뜯어.
나 편지 뭐지?
냅다 뜯어, 냅다 뜯어.
이거 진.
우와, 부럽다, 저.
와, 감사합니다.
아니, 여러 번을 고민하다가 언니가 잠옷은 잘 입고 자는 거예요.
야, 맞아. 맞아, 맞아.
잠옷은 잘 입고.
그리고 이것도 있어, 빨리.
아, 감사합니다.
빨리 이것도 자랑해줘. 우와.
니들은 이런 거 없지?
빨리 빨리 빵빵 해봐, 빵빵.
빨리 이것도 있어.
감사합니다.
빵깡 해봐, 빵깡.
아, 진.
요거는 우리 둘이 같이 산 거고요.
맞아.
감사합니다.
요거는 나연 언니 선물.
어.
헐, 고마워.
우와.
그치, 샌노란색이야.
어떡해. 추 잘 가리시네요. 저 이런 색깔 너무 좋아합니다.
빨리 자랑해, 빨리. 우와.
와, 보셨죠? 와, 감사합니다. 당장 바꿔. 짐 바꿔.
어, 당장 바꿔. 프렌치 맞지?
맞아.
맞지?
응.
어?
그래서 물어본 거임?
어, 귀여워.
<laughs> 와, 진.
행복갈군. 이거 잃어버리면 이제 진짜 우리 우정 끝이, <laughs> 우리 우정 끝인 거 알지?
절대 안 잃어버려, 절대. 와, 너무 귀여워요.
야, 이거 완전 이 디테일이 미쳤어, 여기.
야, 너무 귀엽다.
완전 개귀여워. 최고.
조심해야 돼, 진짜로.
아, 진짜, 진짜 조심해야 돼.
진짜 조심해야 돼.
여기서 망하면 너희랑 우정이 사라질까 봐.
가빈아 좀 도와줘. 그냥 prince라 쓰려다가 혜화야. <laughs> Princess라 해줬다.
아니, 원래 일본어로 막 탄조비 막 이런.
어. 맛있는 거.
맛있는 거. 언니 모르죠?
응.
왜 찍어요?
Rainy days don't seem so wet. Stormy nights don't stay.
그러니까.
좀 심한 것 같다.
근데 저번에 먹었던 거랑 좀 비주얼이 다르네.
어. 그때 네모 피자였는데.
아, 페퍼로는
From the moment that we met, you were worth the wait. Oh,
진정해.
됐다. 와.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혜화의 생일 축하합니다. 오, 아직 아직 아직.
아직이야, 아직이야.
별이 다 녹는.
와.
샐러드만 아직.
샐러드만
세고 힘세고.
진짜요? 확실한 거예요? 모나전 지게짱이다.
와, 우리 진짜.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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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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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And I knew from the first time I met you, I knew that heart is never lie.
어떤가? 그 향 좋아? 어떤 향이야? 비누향 같을 것 같은데?
예쁘다, 이런 거.
이거 안에 넣으면 향이.
부장 김예지가 조리하는 사실 아니고 조리조리. 맛있겠다.
다행이다.
다 먹었다. 약간 음식을 먹을 때 항상 뭔가 청소기가 된 기분. 진짜 아주 흡입해. 맛있는 부대찌개.
여기지.
맞아요. 구경?
구경.
이거. 아, 아니야.
구경.
네.
이거 너무 예쁜데?
당근이 예쁘다. 제 치즈 고양이 등에 발바닥 새긴 것 같아. 너무 귀엽다.
야옹. 사업할까?
태강 주물 아니고.
태강 주물이고요. 공간 뒤지고요.
아니요, 공간
공간 뒤지고요.
Cheers.
피치스 캐릭터 이름이 뭐죠? 45장? 만 아닌데. 복숭아. 아, 근데 복숭아 진짜 귀여워. 어떡해? 이 엉덩이 같은 이게 너무 귀여워. 여기 엉덩이 있어. 얘는 파인애플.
파인애플. 밀리언
우산을 꽂아겠어.
완전 가슬이잖아. 이거 봐, 진짜 가슬이야.
어, 진짜네.
It's like the sun king in Versailles, and I fell from the first time I met you, baby, like a night sky in July. 'Cause you never leave me dry. You, baby, share new life all my life. And I knew when you told me your name, girl, was going to write it on the wall and shout it down till Montreal. Yeah, I knew.